어, Z 플립이 드디어 어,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 깔려서 이렇게 매, 어, 직접 눈으로 확인하러 왔습니다. 이 옆에 오른쪽 상단 부분만 버튼 누르는 버튼이 있고요. 어, 이거는 지금 블랙이고 요 바이올렛 색상은 어, 지금 진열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단부에 어, 요 알람창이 있고요. 그리고 카메라가 듀얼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일 세대 폴더블폰 이 갤럭시 폴드하고 비교해보면 어, 이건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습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길쭉하고 요 접은 모습이 더 얇습니다. 요거보다 이게 Z 플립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반으로 접히기 때문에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아주 콤팩트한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세워놓고, 이게 flip stop hinge라고 세워놓고 찍으면 어, 카메라 화면은 이만큼만 나오고 밑에는 작동 화면이 나옵니다. 이게 아무래도 폴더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이 베젤이 옆, 옆에 이렇게 더 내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마감 처리를 해놨습니다. 이 가운데 부분이 이제 뭐, 어, 굴곡은 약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요 접히는 부분이 굴곡은 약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이게 지금 예전에는 유리 소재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얇은 유리 소재로 어, 바뀌었다고 합니다. 십사 일 날부터 판매가 되고 있는 Z 플립, 십사 일부터 판매를 시작하고는 Z 플립입니다.